지나온 시간 위에 내일의 가능성을 세워온 태권도. 태권도인들이 함께 나눈 꿈과 희망은 오늘을 움직이는 힘이 되었습니다. 태권도진흥재단 출범 이십 년. 시대와 국경을 초월해 전 세계인이 하나 되는 새로운 이십 년을 함께 출발합니다. 태권도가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인을 위한 무도로 새롭게 주목을 받게 된 것은 천구백구십사 년 구월 개최된 제백삼 차 아이오씨 총회에서 이천 년 시드니 올림픽부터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면서였습니다. 이를 계기로 태권도 종주국으로서 대한민국의 위상을 알릴 상징적인 공간이 필요하다는 인식이 공감대를 넓혀가기 시작했고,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 대한체육회를 통해서 태권도 성전 건립을 정부에 건의했습니다. 그러나 사업비, 부지 확보 등의 어려움으로 오랜 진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태권도 성전 건립 계획이 다시 구체화되기 시작한 건 이천사 년 십이월 무주군이 최종 후보지로 선정되고, 이듬해인 이천오 년 칠월 태권도 진흥과 태권도 공원 조성 업무를 위한 기관으로 태권도진흥재단이 설립되면서부터입니다. 출범과 함께 본격적인 활동에 돌입한 태권도진흥재단은 태권도 진흥과 세계화를 위한 태권도원 조성 사업에 박차를 가했고, 이천십사 년 사월에 태권도의 철학과 정신, 문화적 상징성을 집약한 복합 문화 공간인 태권도원이 개원할 수 있었습니다. 태권도의 모든 것이 집약된 종주국의 대표적인 상징시설로서 세계 최대 규모 태권도 전용 티원 경기장과 티원 공연장, 국립 태권도 박물관, 체험관, 평원관, 나래홀, 맞춤형 태권도 연수 및 수련 등이 가능한 시설 또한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는 태권도원 조성을 위한 숙원과제로 남아있던 상징지구 건립공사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태권전과 명인관으로 이루어진 상징지구는 태권도 고단자와 전 세계 태권도인의 자부심과 상징성을 구현한 공간으로 전 세계 태권도 수련인이라면 누구나 평생 꼭 한 번은 방문하고 싶어하는 태권도 성지가 되었습니다.
태권도원은 태권도의 전통과 미래를 다양하게 체험할 수 있는 세계에서 유일한 곳이라 대한민국 태권도 선수로서 자부심이 느껴집니다. 앞으로 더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 태권도의 정신과 가치를 경험하고 즐기는 시작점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태권도진흥재단 설립 이후 태권도의 세계화를 목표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이천육 년 세계 태권도 피아 조성을 위한 발전 방향 국제 심포지움, 이천칠 년 제일 회 세계 태권도 문화엑스포, 이천구 년 제일 회 세계 청소년 태권도 캠프, 이천십일 년 태권도 통합 브랜드 선포식, 이천십사 년 태권도원 개원식, 이천십육 년 태권도를 빛낸 사람들 제막식, 이천십칠 년 더블유티 세계 태권도 선수권 대회, 이천십칠 년 태권도 희망 나눔 캠프, 이천십구 년 해외 태권도 용품 지원 사업, 이천이십 년 태권도 평화봉사단, 이천이십일 년 태권도를 빛낸 사람들 헌액식 개최, 이천이십이 년 더블유티 그랑프리 챌린지, 이천이십삼 년 태권도진흥재단 이 년 연속 공공기관 통합공시 우수기관 선정, 이천이십사 년 태권도원 십 주년 기념식, 이천이십사 년 무주 태권도원 이천이십사 국제오픈 버추얼 태권도 대회, 이천이십사 년 위대한 태권도 경연대회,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한국관광 백선 이 회 연속 선정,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사 년 공공기관 고객만족도 우수기관 선정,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더블유티 그랑프리 시리즈 이, 더블유티 그랑프리 챌린지 쓰리 유치 성공. 이러한 노력들을 기반으로 태권도진흥재단은 태권도의 세계화를 향한 다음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태권도진흥재단 가족 여러분, 우리는 공공기관으로서 전방위적인 태권도 진흥과 태권도원의 성지화를 위해 세계와 소통하고 있으며 지속가능한 태권도 공공가치 창출을 통해 태권도 미래를 연결하는 품격 있는 명품 태권도 콘텐츠를 개발하고 K컬처 태권도와 함께 미래 세대가 원대한 꿈을 품고 미래 비전을 실현할 수 있도록 문화체육관광부를 비롯한 관계기관과의 능동적인 노력으로 화합과 협력을 통해 국위선양을 선도하고 여러분의 동행이 더욱 빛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스무 살 청년이 된 태권도진흥재단은 이십 년 전 태권도 진흥을 위해 부여받은 첫 사명과 그날의 열정을 잊지 않고 앞으로도 태권도의 정신과 가치를 바로 세우는 일에 앞장서며 대한민국이 전 세계 태권도인이 찾는 태권도 성지로 우뚝 설 수 있도록 더 힘차게 성장해 갈 것입니다.